자, 그러면 저는 이제 세팅하는 쪽부터 들어갈게요. 어차피 세팅 완료된 파일은 올라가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를 하시면 되고, 저는 이제 디렉토리를 하나 만들어서 일단 yarn 파일을 하나를 작성을 하고, 그리고 자, next react dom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지난주에 다 진행을 했던 내용들이고요. 자, 항상 제일 먼저 package JSON 만들고 난 다음에는 이제 작업의 편의를 위해서 스크립트 파일을 하나를 추가를 해주셔가지고 start 안에다가 이제 저번에는 세 가지 다 추가를 했는데 오늘은 그냥 start만 추가해놨어요. 실제 배포하는 거 없이 저희는 테스트까지만 하고 말 거기 때문에 next dev 하는 거 이제 start만 이렇게 걸어 놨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pages 안에 index.js를 하나를 만들고요. 그런 다음에 document.js를 하나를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document.js를 만들어서 여기 이제 자, import document from next의 document를 이렇게 import를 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필수적으로 중요한 거 head, 그리고 main, 그리고 next script 세 개를 load를 해야 되죠. 자, class custom document라고 이름을 만들어서 document를 확장하는 형태로 만들어서 이제 export default custom document 이렇게 작성을 할 거고요. 자, 여기서 custom document라는 이름은 사실 굳이 이제 다른 이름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이게 이제 뭐 짧게 그냥 document 약자로 이제 뭐 doc라고만 작성을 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여기에 정말 이 클래스에 아무런 다른 작업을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면은 그냥 바로 export default 한 다음에 클래스 바로 선언을 하시는 쪽으로 하셔도 되고, 뭐 이제 그 정도 코드는 이제 아무튼 취향대로 그거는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render 함수를 하나 딱 만들어 놓을 겁니다. Render 함수를 하나 딱 만들어서 그 안에 기본적으로 HTML 출력하는 거, 그리고 body 태그 하나, 이렇게 총 두 개가 있을 거고, 원래는 여기에 이제 HTML head 태그가 들어가겠지만 그거 대신에 우리는 이제 next의 head 태그를 이렇게 작성을 해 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요 VS Code 상에서도 얘가 HTML 태그하고 이게 custom component들하고는 서로 색깔로도 좀 구분을 해가지고 다르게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있죠. 그래서 요런 에디터 쪽을 쓰시면은 그런 장점들이 좀 있겠고요. 자, 이 body 태그 안에 이제 메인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그리고 next script가 반드시 하나가 있어야 되고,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head 태그 안에다가 여기 이제 뭐 example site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작성을 해서 여기에 head 태그 이렇게 틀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만든 이유가 저희가 그 Bootstrap을 좀 적용을 하려고 하는데요. Bootstrap 사이트에 가서 보시면은 이 CSS CDN으로 제공되는 CSS만 넣어가지고 바로 그 Bootstrap을 적용을 할 수 있게 해 놓았는데, 그 내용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추가를 할 거고요. 근데 이게 이제 완전 HTML 기준으로만 작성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링크 태그가 보시면 끝에 링크 태그가 닫는 태그가 없어요. 링크 태그는 닫는 태그 없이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요. HTML5에서는요. 근데 저희는 이제 이 안에서는 항상 XML 규격으로 작성을 해야 되고, XML 규격에서는 닫히지 않는 태그는 없습니다. 무조건 태그는 닫아야지 되는 건데, 다만 안에 이제 아무 컨텐츠 없이 닫히는 태그는 이렇게 뒤에 단일 태그로 쓰는데 끝에 슬래시를 넣어서 닫는 걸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사용을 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XML 규격입니다. 그리고 cross origin 같은 경우에 HTML에서는 이제 이렇게 쓰는데 원래 이게 cross하고 origin 두 개로 된 단어인데, 이런 경우에 JSX에서는 항상 이렇게 구분을 해가지고 코드 작성을 하게끔 돼 있어서 이것도 크게 문제가 생기진 않는데, 이거 그냥 소문자로 이렇게 두면은 계속 경고 같은 게 뜰 거예요. 이거 아무래도 cross origin을 네가 잘못 쓴 것 같은데 한번 다시 볼래? 그러면서 계속 안내를 해주니까 미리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정도까지 작성을 해놓고 그런 다음에 인덱스 쪽 작성을 좀 해볼게요. 여기 import react 그리고 component extend from react 해서 불러온 다음에 class index extends component 하고 이제 export default index 이렇게 작성을 해서 여기에 render 함수는 그냥 div 감싸가지고 h1 태그 하나 하고요. 그리고 Bootstrap 잘 load가 됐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버튼 태그 하나만 이렇게 작성을 좀 해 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class name 해가지고 btn btn primary Bootstrap 룰대로 이렇게 작성을 해 놓고, 그리고 자, start 명령어 이용해 가지고 NextJS 돌리고 localhost 3000 포트 접속해 보면 여기에 버튼 태그에 Bootstrap 버튼 적용이 된 걸 보니 잘 CSS load가 돼서 적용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document 쪽에 이제 이 메인 태그 같은 경우 이 메인 태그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routing되는 컨텐츠가 어디에 표시가 될 것이냐가 결정이 되게 되는데, 그래가지고 여기에 이제 제가 div를 하나를 넣는데 div에다가 클래스를 할당을 해가지고 Bootstrap에서 제공하는 컨테이너, Bootstrap에서 반응형에 대응해가지고 크기 변경되게 해주는 그 컨테이너 부분을 이렇게 넣어 놓게 되면은 여기 이제 이런 식으로 좌우로 마진 잡혀 있는 이런 형태의 컨테이너가 할당이 되고 그 안에 컨텐츠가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은 이 안에 어떤 페이지를 추가를 하든지 간에 그 컨테이너로 감싸진 형태로 계속해서 서비스가 되게 될 거고요. 그리고 자, 뭐 이제 여기에서 공통 뭐 header라든가 footer라든가 그런 공통 요소들을 넣어가지고 모든 페이지에서 그걸 다 보여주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마찬가지로 이 document js 안쪽에다가 내용을 넣으신 다음에 자, 컨텐츠가 표시될 그 위치에다가 이 메인 태그만 표시를 해주시면은 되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Next script는 저번에도 소스 보기를 할 때 이제 보면은 여기서 HTML 내용 부분이 지금은 얼마 안 되잖아요. body 시작해가지고 본문부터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그리고 그 뒤에 보면은 스크립트 파일하고 이게 이제 개발 모드에서만 돌아가는 몇몇 개가 추가적으로 붙어 있긴 하지만 아무튼 여러 개의 스크립트 파일들이 자동으로 이제 뒤쪽으로 이렇게 붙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 그게 이제 이 next script 선언한 부분에 들어가게 돼 있고, 그래서 이 next script는 대부분 이제 관례적으로 body 태그가 끝나기 전에 넣어 놓고 있습니다. 근데 네, 아무튼 next script 이제 head 쪽으로 올리고 싶으면은 head 쪽으로 올린다면 조금 약간 번거로운 처리가 다소 추가가 되기는 하겠습니다만, 아무튼 next script를 굳이 내가 head로 옮기고 싶다 그러면 옮기실 수도 있고, 자, 아무튼 그 스크립트가 삽입되는 위치입니다. 저희는 body 끝쪽에 그냥 남겨 놓도록 하겠습니다.